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열다 제13화 창세기 13장을 보는 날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특별히 전도사님이 야외에서 이 말씀을 열어보려고 하는데요. 여기 어디냐면 그 전도사님 영주 집 바로 앞에 뚜껑바위라는 곳이 있습니다. 뚜껑바위, 작은 동산 같은 곳인데, 자, 여기 보면은 쫙 여기 이 바위가 뚜껑처럼 생겼죠. 그래서 뚜껑바위라는 곳인데 오늘은 특별히 여기서 한번 말씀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조금 있는 것 같은데 조금 부끄러우니까 빨리 끝낼게요, 오늘은. <laughs> 자, 오늘은 창세기 13장입니다. 창세기 13장. 우리가 창세기 12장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람에게 나타나셔서 뭐라고 하시죠? 네가 있는 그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내가 보여줄 땅으로 가라 라고 하나님이 말씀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누구를 데려갑니까? 아브람의 아내 사래랑 또 아브람의 조카 롯을 데리고 가죠. 그래서 오늘 이야기는 이 아브람과 롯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아브람과 롯이 함께 있었는데 이 당시 사람들은 목축업을 했습니다. 양이나 염소나 이런 것들을 키웠던 사람들인데 이 아브람의 소유도 많아지고 그 롯의 소유도 많아지고 하니까 둘이 같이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풀들이 남아나질 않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둘이 헤어지기로 결정을 합니다. 그래서 아브람이 롯한테 그렇게 말하죠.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내가 우하면 내가 좌하겠다. 이렇게 아브람이 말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롯이 땅을 선택을 하게 되는데 어떤 땅을 선택을 하느냐면 눈을 들어서 딱 보니까 아주 비옥하고 물도 많고 아주 좋은 땅이 딱 보이는 거예요. 거기가 어디냐? 소돔이라는 땅입니다. 소돔이라는 땅. 그래서 롯은 그 소돔이라는 땅으로 떠나가 버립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 이야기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무엇이냐면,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롯이 뭐 그렇게 잘못한 게 있나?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왜냐면 딱 우리들 눈에 보기에도 좋은 땅이고 거기 가기에 당연한 거다. 좋은 땅으로 가는 건 당연하지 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지만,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사실이 하나 있죠. 뭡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람에게 약속을 하셨잖아요. 약속. 그 약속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세 가지. 뭐였습니까? 첫 번째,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 두 번째, 너에게 땅을 주겠다. 세 번째, 네가 복이 되게 하겠다 라는 하나님이 약속을 주셨잖아요. 롯도 이 약속을 알고 있었을 거란 말입니다. 그런데 이 롯은 그 약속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보기에 좋은, 자기 눈에 보기 좋은 소돔이라는 땅으로 아브라함을 떠나서 가버린 거예요.
만약에 이 롯이 하나님께서 아브람에게 주신 약속을 잘 기억하고 생각하고 있었다면 아브람에게 붙어 있었겠죠. 하지만 이 롯은 그 약속을 생각하지 않고 자기 눈에 좋게 보이는 소돔이라는 곳으로 떠나가 버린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할 사실은 무엇이냐면 우리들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어떤 방식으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냐면 우리들이 보기에 그건 당연한 거다. 당연히 이 길로 가야지. 이 길로 가면 소위 말해서 개이득이잖아. 당연히 이 길로 가야지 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지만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냐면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들이고 우리들이 어떤 결정을 함에 있어서 모든 것을 하나님께 물어보아야 하는 사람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내 뜻대로 내가 보기에 아, 당연히 그 직장 가야지. 당연히 그 학교 가야지. 당연히 이 선택을 해야지. 내 생각으로 판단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먼저 무릎을 꿇고 기도함으로 물어보는 거예요. 하나님, 진짜 이 길이 맞습니까? 하나님, 진짜 내가 이 길로 가는 게 하나님의 뜻입니까? 라고 우리는 물어보는 사람들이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걸 물어보지 않고 떠났을 때 이 롯이 소돔이라는 곳에 가게 되는데 우리가 나중에 창세기 19장에 가서 또 보게 되겠지만 이 소돔이라는 이 도시는 결국 하나님께 멸망을 받게 되어집니다. 이건 나중에 가서 하고 어쨌든 오늘의 결론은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하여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롯은 소돔으로 가게 되고 그럼 아브람은 어디로 갈까요? 아브람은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그 땅, 그 땅이 어디냐면 오늘 본문에 헤브론이라는 곳이 나옵니다. 헤브론. 아브람은 이 헤브론에 거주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아브람에게 너는 이 땅을, 내가 너에게 이 땅을 줄 것이다. 이 땅이 바로 어디냐면 이스라엘이 사는 땅이 되는 거예요. 이건 나중에 계속해서 살펴보도록 하고 어쨌든 오늘의 결론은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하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물어야 된다. 우리들의 눈에 보이기 좋은, 우리 눈에 보기 좋은 것으로 선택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은 짧게 여기까지만 하고, 자, 오늘의 돌발 퀴즈. 오늘의 돌발 퀴즈는 롯이 아브람을 떠나서 간 땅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롯이 아브람을 떠나서 간 땅, 거기는 어디일까요? 두 글자. 이거를 전도사님한테 1등 그리고 10등으로 보내준 친구에게 기프티콘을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오늘의 퀴즈. 오늘의 퀴즈는 아브람은 그러면 어느 땅에 거주했을까? 롯은 땡땡 땅으로 갔는데 아브람은 어느 곳에 거주했을까? 세 글자입니다. 이것을 반 선생님께 보내주도록 합시다. 자, 오늘도 수고했고 내일 보도록 하겠습니다. 뿅!